안녕하세요. 오종혁 국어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고려가요 정석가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정석가. 자, 1년부터 보실까요? 자, 삭삭이 새모래 벼랑에 난안, 이런 구절인데요. 이 난안이라는 건요, 이제 악률을 맞추기 위해서 의미 없이 흥얼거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음구라고 그래서요, 반복이 됩니다. 자, 삭삭이라는 건요, 이제 바삭바삭 소리가 난다라는 그런 의성어가 되는 거고요. 새모래라는 것은 이제 가는, 가늘 새자거든요. 가는 모래에 벼랑에 란 뜻입니다. 아셨죠? 예. 구운 밤 닷대를 심고이다. 그래서 그 밤에 움이 돋아 싹이 나 것이야. 이 말은 뭐냐? 그 밤이 움이 돋아서 싹이 나야지만 내가 유독하신 님을 이별하고 싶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어떤 얘기냐면요, 가장 중요한 표현이거든요. 불가능한 상황을 지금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과장적인 그런 표현이 들어가면서 역설과 반복의 그런 표현을 통해서 헤어지고 싶지 않다, 뭐 이러한 의미로 해석을 하면 되겠죠. 후렴구가 됩니다. 이 우덕하신 님을 여의와지시다, 여기가요. 후렴구가 되고 반어적인 표현입니다. 그래서 님과 절대로 이별하지 않겠다는 강한 신념과 의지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암묵적 청자를 설정하고 말을 건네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상대방과의 관계에 대한 자신의 의지를 드러내는 겁니다. 암묵적이라는 건 이제 분명하게 드러나지 않았지만 누군가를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님을. 자, 유사한 식구를 반복했습니다. 그리고 님과 이별하고 싶지 않은 화자의 마음이 강조되고 또 상대방을 설득하는 내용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마음을 절실히 표현하는 것이지만 상대방을 설득하려는 말하기는 아니다라는 거. 문제에 출제됐으니까 확인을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3년을 보시겠습니다. 3년. 자, 1년은 이제 수능특강에는 이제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서사 부분이. 그래서 2연, 3연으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 자, 주제는 다 똑같아요. 인과의 영원한 사랑. 아셨죠? 예, 옥으로 연꽃을 새깁니다. 이런 뜻이거든요. 바위에 접주합니다. 라는 건데요. 접을 붙인다는 건 붙인다는 거죠. 바위에 꽃을 새겨서. 그 꽃이 삼동. 삼동은 이제 새 묶음입니다. 새 묶음이 피어야만, 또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삼동이 동자가 이제 겨울 동자로 표현해서, 예, 이걸 오기로 이제 삼동이라는 표현으로 썼다라고 생각해서 겨울 석 달로 해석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학교에서 해석하는 대로 시험에 임해 주시고요. 일단은 중요한 것은 이제 새묶음으로 해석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꽃이 새묶음이 피어야만 유덕하신 님을 이별하겠다, 뭐 이런 얘기잖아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역시 이것도 불가능한 상황을 설정해서 과장을 쓰면서 역설적인 표현으로서 헤어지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덕하신 님이라는 건요, 님에 대한 찬양과 예찬에 그러한 성격이 들어있다는 것까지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연으로 가보실까요? 사연도 역시 님과의 영원한 사랑인데요. 무쇠로 철릭을 말아. 이게 철릭이라는 건요, 이제 고려시대 때 무관이 입던 관복입니다. 제복이죠, 제복. 무쇠로 철릭을 말아. 말아라는 얘기는요, 마름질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철사. 철사는 이제 새로 만든 가는 줄이잖아요. 그 주름을 박습니다라는 건데요. 이게 좀 불가능한 일이죠. 그렇죠? 예. 그곳이 다 헐어야만, 그렇죠? 주름을 박는 행위까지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그 옷이 헐어야만, 요 부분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불가능한 상황을 통해, 예, 설정해서 과장적인 표현을 통해서 뭐 합니까? 역설적인 표현을 통해서 헤어지지 않겠다라는 강한 의지와 신념이 담겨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후렴구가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이 고려가요는 삼음보 분연체 후렴구가 있다라고 지난 시간도 얘기 계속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연으로 이제 가겠습니다. 5연이 이제 생략이 돼 있고요. 6연으로 이제 바로 가겠습니다. 님에 대한 영원한 사랑과 믿음을 다짐합니다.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 그러니까 구슬이 바위에 지신들이라는 건 떨어진들인데 결국 이 사랑이 이제 장애, 신의 시련과 고난, 장애에 이제 부딪힌 겁니다. 그래서 시련을 겪게 되는 거죠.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 끈이야. 그냥 믿음이라는 거죠. 끈이. 그러니까 끈이야 끊어지겠습니까? 그치리까라는 건 끊어지겠습니까? 끊어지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요, 의문형 문장을 쓴 겁니다. 설의적 표현, 그죠? 화자의 태도를 드러냅니다. 그러니까 인과의 신뢰에 대한 화자의 강한 믿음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화자는 미래의 불확실한 상황에서도 현재 관계를 이어가려는 강한 의지가 담긴 구절이고요. 결국 바위에 부딪혀도 끊어지지 않는 이 끈에 자신의 마음을 비유한 겁니다. 그래서 미래에 닥칠 어떤 상황에도 자신의 사랑은 굳건하고 변하지 않겠다는 일편단심의 의지를 드러낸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문애를 외워검 천년을, 그러니까 천년은 오랜 세월이죠. 오랜 세월. 오랜 세월을 홀로 따로 이별한 상태죠. 여신들은 살아간들 믿음이야 끊어지겠습니까? 끊어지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수능특강의 내용이고요. 자, 핵심 정리를 가시면은 이제 갈래는 고려 소교고요. 주제는 님과 이별하지 않고 영원한 사랑을 노래하는 겁니다. 그리고 태평성대에 기원하는 시대를 얘기하는 거고요. 님에 대한 영원한 사랑의 다짐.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이제 시대를 빼고요. 고려시대예요. 이 주제가 이렇다는 겁니다. 이렇게 영원한 사랑을 다짐하고 태평성대도 기원하는 내용이 담겨 있다라는 거.
성격은 서정적이고 민요적입니다. 민요적. 자, 표현상 특징으로 가시면은 님과의 영원한 사랑을 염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화자 자신의 신념이 확고히 드러났다. 이 작품에는 시적 화자의 그 신념과 의지가 확고하다라는 표현 꼭 기억을 하시고요. 이루어질 수 없는 일들을 쭉 나열했죠. 그리고 조건이 만족될 때야만 내가 이별하겠다. 이건 역설적인 표현입니다. 그래서 님과의 영원한 사랑에 대한 소망을 노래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불가능한 상황을 설정하고 사랑하는 님과 이별하지 않겠다는 시적 화자의 강한 의지가 담겨 있다. 이렇게 정리를 다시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2연에서 5연까지는요. 이 불가능한 상황이 쭉 나오면서 가능한 것을 설정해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님과 절대로 이별하지 않겠다는 화자의 강한 소망과 의지를 드러냅니다. 그래서 우리 그 수능특강에 나온 이 사연에서는 화자는 앞으로도 사랑이 영원하기를 기대하는 거죠. 그리고 실현될 수 없는 일을 가정하고 그것이 이루어져야만 이별하겠다는 독특한 표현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님과의 사랑이 영원하기를 기대하는 마음에서 님과 절대 이별하지 않겠다고 다짐을 하는 거라는 거 정리를 하시고요. 또 구체적 사물에 이제 빗대었습니다. 구체적 사물에 빗대어서 내면 세계를 표현했다. 그렇죠. 2연, 5연. 5연이 지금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전체 연에 다 똑같습니다. 4연, 1, 3, 2연, 1연 전부요. 소재만 달리해서요. 불가능한 상황을 설정해서 역설적으로 영원한 사랑을 희망하는 겁니다. 화자의 간절한 염원을 표현하는 거고, 2연에서 이제 구운밤, 3연에서는 옥연꽃, 4연에서는 무쇠옷, 우리 생략된 5연에서는 무쇠소가 나옵니다. 사실 요거까지 이러한 소재를 등장시켜서 영원히 님과 헤어질 수 없다는 소망을 간절하게 노래하는 그러한 작품이고요. 또 비슷한 구조와 문장에 또 시어가 반복 구사되면서 리듬감, 그러면서 화자의 정서를 강조하는 겁니다. 또 비유적 표현을 통해서 님에 대한 화자의 마음을 노래했는데 구슬이라든가 바위, 끈 이런 것들을 비유해서 님에 대한 영원한 사랑을 드러냈다라는 것까지 정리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자, 마지막 3페이지에서는 이제 정리를 해보는데요. 총 정리를 해보시면 1년은 이제 서사입니다. 우리 생략이 돼 있죠. 수능특강에. 태평성대를 노래한 것으로 궁중음악으로 수용된 과정에서 덧붙인 것으로 이제 추측되는 장면이고요. 구전되오다가 결국 뭐예요? 조선이 창업하고 남녀 상열지사라 하여 불타 없어진 그러한 노래가 바로 이제 고려가요잖아요. 그 다음 1년의 형식적이고 내용상 유경과는 다른 모습입니다. 태평성대를 희구하는 장면이 나오고요. 님과의 사랑을 갈망하는 것은 본사에 나옵니다. 그리고 결사와는 또 구별되는 거죠. 서사가요. 자, 2연에서 5연이 본사가 있는데요. 구운밤이라든가 연꽃, 무쇠옷, 무쇠소를 등장시켜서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상황에 대해 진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님과 이별하지 않겠다는 강한 소망과 의지가 나타난다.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마지막 6연에서는 이제 결사인데요. 서경별곡의 2연과 유사합니다. 6연이 당시 사람들에게 유행했던 구전입니다. 그래서 구전되는 과정에 두 노래에 삽입됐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당시 이와 같은 구절이 널리 유행하니까 어때요? 유행가는 이제 삽입하기가 좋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 사이에 구전되면서 전해지고 내용이 추가로 첨삭되면서 서로 유사한 부분이 서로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예.
자, 그리고 이제 역설과 반어가 빚어낸 견고한 사랑과 의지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역설과 반어적인 표현이 들어있다는 거죠. 정석가는 속여고 민요입니다. 그래서 궁중의 악장으로 편입되고 이것이 다시 문헌에 정착되고 전해진 노래인데요. 크게 이제 앞에서 살펴봤습니다만 서사, 본사, 결사로 구성됩니다. 또 1년만 3행이고 나머지는 6행이에요. 특히 1년은 태평성대를 기원하는 내용을 담고 있고 님과의 사랑을 노래한 다른 연들과는 어때요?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1년은 서사 부분은 좀 다르다. 행수도 다르고 내용도 다르다는 거. 이는 이 노래가 궁중음악으로 이제 수용된 과정에서 1년이 첨가가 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로 정석가는 남녀 간의 사랑을 뛰어넘어서 임금과 국가를 위한 송축의 노래로 해석되기도 한다는 거죠. 1년을 생각하신다면. 이 작품도 화자의 의지를 역설과 반어적 표현으로 드러내고 있다는 점이 이제 특징이 있는데요. 화자는 이제 2연에서 5연에 이르기까지 실현 불가능한 상황을 계속 반복적으로 설정합니다. 그리고 불가능한 상황이 현실화되면 비로소 헤어지겠다라는 반어적 표현까지. 그래서 끊임없는 사랑과 믿음을 강조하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소재는 바, 목, 철로 바뀌면서 그 강도는 점점 높아만 간다. 그래서 이는 임에 대한 화자의 사랑이 그만큼 견고하고 단단하며 님과의 이별은 절대 있을 수 없다라는 화자의 강한 의지가 제시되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챙기시면 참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김구의 시조, 오리의 짧은 다리라는 시조가 있습니다. 이 불가능한 상황을 지시하고 그 절대성을 강조하는 수법인데요. 이 표현 방법과 유사합니다. 그래서 시험에 비교하는 시험이 나오니까요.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리의 짧은 다리가 학의 다리처럼 길어질 때까지 이런 것이 바로 불가능한 현상을 설정한 거죠. 그죠? 그런 부분 표현들을 정확히 기억하셔서 시험에 대비하시면 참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고려가요의 정석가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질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